선생님, 우리가 땀이 날 때 누구는 이마에, 누구는 머리에, 누구는 겨드랑이에 땀이 많이 나잖아요.
음. 네.
근데 이렇게 땀이 다르게 나는 이유가 뭐예요?
우리가 대표적으로 손땀이 나는 것은 좀 심약한 사람이 긴장을 잘했을 때 날 수 있다고 했잖아요.
네. 아, 예, 예.
그리고 발땀이 나는 것은 심장이 허약한 사람이 하체를 잡아주는 힘이 좀 약해졌을 때 올 수 있다고 했고, 그리고 이것이 여름이 되면 혈관이 확장되기 때문에 이게 좀 더 심해지는 것이고.
맞아요. 선생님이 심장이나 신장이 약하면 손땀하고 발땀하고 다 난다 그랬잖아요. 제가 아는 아이는 손땀하고 겨땀이 같이 나는데 왜 거기는 그렇게 땀이 나는 거예요?
사실 겨드랑이는 심장과 직통으로 연결되어 있거든요.
예.
따라서 심장이 긴장하거나 심장이 열이 차오르면 겨드랑이 땀이 쉽게 날 수 있어요.
예, 예.
그런데 우리가 부실한 엔진에 열이 쉽게 차오르듯 심장이 튼튼한 사람은 이렇게 쉽게 심장에 열이 차오르지 않고, 부실한 심장이, 즉 허약한 심장에 열이 쉽게 차서 겨드랑이 땀이 나올 수 있어요.
어, 예. 예.
가령 심장이 허약한 사람이 좀 과로를 심하게 한다거나 아니면 운동을 심하게 했을 때 또는 긴장을 했을 때 이 심장이 열이 차오르면서 겨땀이 나올 수 있는 것이지, 심장이 아주 건강한 사람은 이렇게 겨땀으로 나오지 않는 거죠.
네네. 네.
그리고 콧잔등에서 땀이 나는 것은 기운이 굉장히 쇠약해졌을 때, 그렇게 기운이 굉장히 빠져 있는데 심장이 열이 훅 올랐을 때는 이 콧잔등에도 땀이 날 수 있다고 되어 있죠.
아, 예, 예. 선생님, 그러면 머릿속이나 뒷목에서 나는 땀은 왜 그런 거예요?
우리 머리는 인체의 양의 기운을 주관하는 동맥이 흐르고 있거든요.
아, 예.
따라서 몸에 열이 과도하게 발생하게 되면 이 동맥에 열이 차오르게 되고, 이 동맥에 열이 차오르기 때문에 이 머리하고 뒷목에서 땀이 훅 나게 되는 거죠.
음, 예.
하지만 저번 시간에도 말했다시피 혈액이 건강한 사람은 혈액이 쉽게 끓어오르지 않기 때문에 땀이 그렇게 쉽게 나지 않는 것이고, 혈액의 질이 약해져 있는 사람은 몸에 열이 발생하면 혈액의 열이 쉽게 끓어오르기 때문에 땀이 훅 나는 것이고.
어, 예. 아, 그래서 저번 시간에 땀이 많이 나는 사람은 혈액의 질을 올려야 된다고 하셨던 거네요.
네.
그러면 밥만 먹으면 얼굴하고 머리에서 땀이 나는 거는 왜 그런 거예요?
우리가 이제 위장 위에 폐가 있잖아요. 그래서 평소 때 위장에 열이 많은 사람은 음식을 먹으면 위장이 굉장히 뜨거워지거든요.
네네네. 예.
이게 위장이 뜨거워지면 폐까지 뜨거워져요.
아, 예, 예. 아, 예.
이 폐에 뜨거워진 기운이 상체 쪽으로 오르는 거죠. 따라서 땀이 훅 나는 거야.
네네. 아,
이 경우에는 위장의 열을 식혀 내려주면서 폐에 시원한 음액 진액을 굉장히 세게 부어 넣어줘야 돼요.
예, 예.
마치 바짝 마른 땅이 장대 같은 비가 내리면 금방 식어버리듯 장대 같은 비를 내릴 수 있는 음액 진액을 굉장히 강하게 보충해줬을 때 밥만 먹으면 땀을 흘리는 사람을 고칠 수도 있는 거죠.
네네. 아, 아, 정말 재밌는 것 같아요.
네.
근데 우리 갱년기 여성이 등에 땀이 확 나고 머리에 땀이 확 나는 거는 왜 그런 거예요?
예. 우리가 갱년기열을 골증열이라고도 하잖아요.
예.
뼛속이 후끈 달아오르면서 땀이 훅 나면서 몸이 식어지면서 좀 추운 사람도 있고 이렇게 춥지 않은 사람도 있는 거고, 이렇게 이 뼛속이 후끈 달아오른다고 해서 골증열이라는 이름을 붙인 거고요.
어, 네네. 예, 예.
즉 동양의학에서 갱년기열은 신장, 즉 호르몬 기관인 부신이라는 장부에 열이 차오르면서 생기는 증상이라고 보아요.
예. 예.
가령 나이가 들면서 신장이라든지 부신의 음액 진액이 말라간다는 거죠.
네.
이거를 비유하면 솥단지에 물이 끓고 있어.
네.
그런데 이 물이 점점 고갈되어 가고 있어.
예, 예, 예.
그러면 어느 순간 이 솥단지가 갑자기 후끈 뜨거워질 때가 있죠.
또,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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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게 우리 인체의 갱년기열처럼 갑자기 뼛속이 후끈 달아오르는 증상하고 똑같이 나타나는 거죠.
어, 어, 예, 예. 어,
따라서 이 갱년기열은 솥단지열처럼 후끈 달아오르기 때문에 이 갱년기열을 고치려면 신장의 음액 진액을 보충해주고 시원한 물의 기운을 넣어주는 것이 원칙적으로 필요하겠죠.
아, 예. 예, 예.
그런데 체질적으로 좀 심장이 허약한 사람은 얼굴로 땀이 훅 오르는 거고, 신장, 콩팥의 기능이 좀 약한 사람은 등줄기로 땀이 오르기 때문에 약을 쓸 때 신장과 부신의 약을 씀과 동시에 어떤 사람은 심장의 약을 좀 더 추가하고 어떤 사람은 신장의 열기를 좀 식혀주는 약을 좀 더 추가하는 약으로 달라질 수 있는 거죠.
어, 아. 마지막으로요. 남자들은 사타구니에 여자들은 음부 쪽에 땀이 잘 타서 고생하시는 분들이 많잖아요.
네.
제가 아시는 분도 음부 쪽에 땀이 잘 차서 질염을 달고 살거든요.
네.
그런 거는 왜 그런 거예요?
우리가 생식기를 주관하는 것은 호르몬 장부인 부신이라 그랬잖아요.
아, 네네네네.
따라서 부신의 기능이 허약한 사람이 땀이 잘 생기는 건 맞아요.
아, 네네네.
특히 부신이 허약하면 혈액의 질도 떨어지기 때문에 땀이 더 잘 생기는 거고, 하지만 이 생식기는 단순히 부신의 기능만 관여하는 게 아니라 간 경맥이 이 생식기를 감아 돌면서 간으로 들어가기 때문에 간의 기능하고도 밀접하게 연관이 있어요.
예, 예. 예, 예. 예. 음, 음, 어,
즉 부신의 기능이 약한 사람이 간의 열이 차오를 때 이 사타구니라든지 음부에 땀이 잘 찰 수 있습니다 라고 하는 게 정확한 표현이겠죠.
예. 선생님, 그러면 간의 열은 왜 생기는 거예요?
우리가 어떤 일을 해내려고 할 때 긴장하면서 어떤 일을 해내게 되잖아요.
예. 예, 네네.
그랬을 때 이 몸에 약간의 열이 발생하는 거고, 자동차를 몰고 다니면 엔진에 열이 차오르듯 우리는 어떤 일을 해낼 때 간에 열이 차오르게 되어요.
아, 예, 예. 예. 예.
그런데 이 자동차가 부실하면 열이 잘 차오르듯 이 간이 부실한 사람은 조금만 노동을 해도 금방 간에 열이 차는 것이고, 하지만 이런 간의 열은 사실 울화를 참고 억제했을 때 더 쉽게 차오르게 되어요.
음. 아, 그러면 울화를 참고 억제하는 사람은 간에도 열이 차고 그게 생식기에도 영향을 준다는 거예요?
오, 맞아요. 사실 간의 울화를 참고 억제한 사람은 생식기에도 열이 동하면서 이 생식기 자체가 계속 뜨거워지면서 자궁 근종이 가능해요.
예. 아,
이게 오래 진행되면 암도 가능한 것이고, 근데 보통은 이 간의 열이 차게 되면은 생식기에 먼저 주는 것보다는 원래는 간 자체에 열이 차오르기 때문에 간의 담즙이 농축돼서 담석증이 잘 생기죠.
어, 예. 어, 어. 울화로 인해서 작은 근종이나 담석증이나 자궁암도 생길 수 있다는 거네요.
맞아요. 우리가 울화를 참고 억제하면 암이 잘 발생하는데 특히 간이라든지 위장이라든지 자궁에 암이 잘 생길 수 있죠.
음, 예. 어, 예, 예. 아, 오늘 땀에 대해서 정말 재밌고 유익한 내용이 많았던 것 같아요.
네.
결국 선생님 말씀은 여러 가지 땀은 원인이 다 다르니까 원인에 맞게 약초를 선별해서 쓰면 나을 수 있다 이런 말씀이시네요.
맞아요. 아무래도 땀을 조절할 수 있는 영양제는 특별히 없으니까 한약으로 하는 게 더 맞다고 할 수 있죠.
예. 어.
음.
선생님, 우리 다음 시간에는 입술과 혀에 관련된 질병에 대해서 이야기 나누면 어떨까요?
음. 그것도 재미있을 것 같네요. 제가 재밌게 한번 준비를 해볼게요.
오늘 말씀 정말 감사합니다.
저도 감사했습니다.